안녕하세요. Peter hair피터 원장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미용사, 음, 미용사가 되기 위해서 대학을 나와야 되나 아니면 바로 현장에서 근무를 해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어, 고등학교를 다니는 어, 미용사가 꿈이신 분들 많지요. 음, 조언을 하나 해드릴게요. 미용사를 하기 위해서는 자격증을 취득, 취득하고 어, 일할 수 있는데, 대학을 졸업하거나 아니면 대학을 졸업해서 현장에서 근무를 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 후 그냥 바로 고등학교 졸업 후 어, 취업을 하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대학을 다니게 되면은 이 년이든 사 년이든 어, 대학을, 대학에서 이제 뭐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대학을 졸업하고 난 후 현장에 투입이 되고, 그러면은 고등학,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자격증을 취득한 학생들보다는 어, 그만큼 늦게 이 년이나 사 년 동안 늦게 현장에 취업을 하, 어, 현장에 음, 현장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미용업 특성상, 미용업 특성상 현장에서 일하는 경력을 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대학을 나오면은, 대학을 나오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한 친구들보다는 그만큼 늦게 디자이너가 되는 거고, 그, 어, 늦게 현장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대학을 나온다고 해서 늦게, 늦게 현장에 투입이 된다고 해서 전혀 도움이 되지, 되지 않냐, 어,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보단 대학 졸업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용을 하다가 미용 강사를 할 수도 있고, 강사 자격증도 나오니까요. 강사를 할 수도 있고, 내가 미용을 하다가 미용을 그만두고 다른 직종을 선택을 한다 할 때도 초대 졸업장이나 대학 졸업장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대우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는 거, 어, 모르겠어요. 저는, 어, 추천드리고 싶어요. 추천드리고 싶은데 그만큼 현장에서 경력이, 어, 늦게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냐? 요즘은 대학과 큰 프랜차이즈점과 엠오유 방식으로 해가지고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주에 한 번 정도, 음, 학교를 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학점을 인정받는 그런 제도, 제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알아보면은 그런 거를 시행하는 학교들도 많고요. 그렇게 하면은 대학 졸업장도 딸 수 있고 대학을 다니는 동안 현장 근무도 할 수 있는 거고요. 현장 경력도 당연히 쌓이는 거고요. 그렇지만은 남들보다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휴문날 학교를 가서 수강을 듣고, 어, 수업을 듣고 뭐 이래야 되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는 건데요. 어, 본인의 선택이에요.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바로 현장에 취업을 하느냐, 아니면은 대학을 다니느냐, 그거는 본인의 선택인 거예요. 처음에 전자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런 방식이 있고 이런 방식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대학을 다니면서 현장 근무를 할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